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여기는 하늘정원입니다. 오늘 꽃이 너무 예뻐서 잠깐 보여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들 마당입니다. 빨간 장미가 너무 많이 폈습니다. 예쁘죠? 지금 보고 계시는 꽃이 당아욱입니다. 얘는 월동도 잘 되고 꽃도 이렇게 추위에 강해서 저희들 하우스 여기 땅에 제가 심어져 있는데 이맘때면 꽃이 이렇게 예쁘게 핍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모종이 지금 열두 개가 있거든요. 열두 분께 요 당아욱을 키우시고 싶으신 분은 주문하실 때 같이 문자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보내드릴 때 얘를 제가 하나씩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는 안 되고 열두 개거든요. 열두 분만 제가 이렇게 챙겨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게라텀입니다. 얘는 월동도 되는 여름꽃이죠. 이렇게 보라색, 이렇게 흰색, 이렇게 흰색은 지금 몇 개가 안 되는데 꽃이 지금 너무 귀엽죠. 이렇게 여름꽃이죠. 지금 뭐 공원이나 나가보시면은 지금 이 꽃이 지금 많이 종종 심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꽃이 참 귀엽고 예쁩니다. 그죠? 아게라텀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목마가렛, 얘들은 외목대입니다. 투톤, 투톤은 만 오천 원이고 흰색은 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외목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풍로초입니다. 분홍색 풍로초 십 센티미터 분이고요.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우단동자, 지금부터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 그죠? 꽃대는 지금 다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우단동자 만 원입니다. 다음은 주황색 부겐베리아입니다. 이렇게 지금 부겐베리아가 지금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이렇게 부근베리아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율마입니다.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율마 만 원입니다. 다음은 덴드롱. 이렇게 덴드롱. 어, 꽃 보세요. 아, 꽃이 이렇게 덴드롱 칠천 원입니다. 그리고 아메리칸 블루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아메리칸 블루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팝콘 베고니아 분은 이렇게 큽니다. 팝콘은 분홍색입니다. 팝콘 베고니아 만 천 원입니다. 다음은 뉴질랜드 앵초. 아, 꽃이 지금 이제 꽃이 피기 시작했네요. 이렇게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보라색 이렇게 뉴질랜드 앵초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무늬 댕강나무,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댕강나무입니다. 흰색 꽃이 피죠. 또 무늬 댕강나무. 얘는 월동도 아주 잘 됩니다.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휴케라. 휴케라도 월동이 아주 잘 되죠. 이렇게 휴케라 여기 십이 센티미터 분입니다. 아, 휴케라 꽃이 지금 약간 졌는데 휴케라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랜디제라 찐 주황색, 얘는 흰색, 그리고 핑크색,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보시면은 여기 십 센티미터 기본 포트입니다. 주황색, 아, 얘는 흰색인데 짱짱합니다. 완전히. 보시면은 와, 이렇게 밥이 좋네요. 그죠? 랜디제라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노루오줌, 이렇게 이렇게 분홍색, 이렇게 흰색 노루오줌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존마싹, 아유, 존마삭 색깔이 진짜 예쁘네, 그죠? 존마삭은 색깔이 투톤입니다. 존마삭 사천 원입니다. 다음은 로벨리아. 아, 로벨리아 보세요. 보라색. 진짜 아, 예쁩니다. 그죠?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아, 아, 요즘 잘 꽃도 없는데 얘가 진짜 예쁘네, 그죠? 아, 로벨리아. 얘는 저 꽃도 오래 가고 꽃 다 지고 나면 한번 탁 다 자르고 나면 또 다시 나오죠. 너무 예쁩니다, 로벨리아. 아, 로벨리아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헬리오입니다. 헬리오 허브. 와, 보세요. 이게 지금 십오 센티미터 분인데 이렇게 좋습니다. 지금 짱짱하니 지금 꽃대는 다 물고 있는데 이제 꽃도 지금 막 피기 시작했고 상-, 진짜 물건이 너무 좋아요. 가격도 싸고. 헬리오 팔천 원입니다. 그리고 세작 베고니아 지금 제가 다 판매하고 지금 두 개가 딱 남았는데 제가 만 사천 원씩 팔았었는데 두 개 남아가지고 만 삼천 원에 판매합니다. 아, 세작 베고니아 요즘 인기 참 좋더라고요. 그죠? 유튜브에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죠? 그리고 라벤더 보라색 여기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짱짱하니 지금 꽃이 지금 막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라벤더는 월동도 잘 되고 라벤더 칠천 원입니다. 랜디제라 얘는 지금 십오 센티미터 분이거든요. 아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큰 분입니다. 네, 풍 핑크랑 이렇게 흰색, 그리고 얘는 그냥 빨강. 지금 랜디는 이렇게 세 가지 색인데, 아, 큰 분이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는 만 사천 원입니다. 아, 이거 예쁘네, 그죠? 그리고 얘는 리갈입니다. 이렇게 색깔은 찐 핑크네요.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얘는 만 삼천 원입니다. 색깔은 저기 한색이거든요. 이 색깔. 그리고 백정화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여기 흰색이 꽃이 피는 백정화. 백정화 만 원입니다. 그리고 겹고각나무. 와, 고각나무 지금 꽃이 엄청나게 많이 폈네요. 어, 예쁩니다. 고각나무는 월동도 잘 되면서 꽃도 이렇게 오래 가죠, 그죠? 향기도 좋고. 아유, 꽃이 진짜 예쁘네, 그죠? 확실히 겹이 예쁜 것 같아요. 겹고각나무 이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밀레니엄 벨. 얘는 보라색입니다. 이렇게 십 센티미터 분이고요. 보라색 육천 원이고요. 여기 흰색, 흰색. 어, 흰색도 참 예쁩니다. 흰색, 흰색은 오천 원. 그리고 핑크, 이렇게 핑크색, 핑크 육천 원입니다. 그리고 드레스업 라벤더, 어, 드레스업 라벤더. 아, 진짜 얘는 이렇게 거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 지금 꽃대는 지금 다 물고 있네요. 드레스업 라벤더 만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란타나입니다. 란타나. 지금부터 이제 꽃이 피죠. 란타나는. 이렇게 색깔은 요 색인데 색깔은 여기 여러 색으로 섞여져 있습니다. 그죠? 란타나는 특징이 월동은 안 되는데 추위는 아주 강합니다. 노지 월동이 안 되죠. 십오 센티미터 분입니다. 칠천 원이에요. 그리고 찔레. 아, 여기 분홍색 찔레입니다. 지금 꽃이 이제 피기 시작했습니다. 그죠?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분홍 찔레 만 원입니다. 아유, 찔레. 찔레는 진짜 분홍색이 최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기본 포트. 흰색 겹 아, 요 진한 색깔. 여기 오천 원입니다. 다음은 함박 자스민. 아우, 향기가 너무 좋아요. 꽃이 이렇게 흰색으로 폈다가 이렇게 색깔이 자주색 색깔이 이렇게 바뀌네요. 그죠? 질 때는. 아, 아우, 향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분이고요. 함박 자스민. 아, 꽃이 이렇게 몇 개 안 폈는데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가까이 오니까 향기가 아, 너무 좋네요. 그죠? 함박 자스민 십오 센티미터 분입니다. 아우, 예쁩니다. 함박 자스민 만 육천 원. 다음은 붓들레아. 월동도 잘 되고 얘는 보라색입니다. 그리고 얘는 핑크색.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이렇게 십이 센티미터 분 붓들레아. 음, 아, 여기 꽃대가 물려있네요. 지금 꽃, 꽃이 다 피겠습니다. 그죠? 붓들레아 만 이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겹사파니아입니다. 겹사피니아. 이렇게 투톤 핑크, 그리고 흑진주. 이렇게 십 센티미터 기본 포트입니다. 오천 원이고요. 아, 오늘 일요일인데 주말도 아우, 너무 더워가지고 힘드시죠? 하, 저희들 여기 가게는 삼십육 점 오 도입니다. 아, 날씨가 지금 이제부터는 더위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 같은데, 아우, 한여름 건강 조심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휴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